어느 사모님의 간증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 교회가 종로 5가에 있었는데 이전하게 됐어요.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건축 헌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계동에 있는 새로 짓고 있는 건물의 지하에 200평 남짓의 지하를 계약을 했어요. 이게 새 건물이니까 이제 성도들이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우리 헌금을 해서 우리 저기에 가서 넓은 데에서 우리 예배를 드리자. 그렇게 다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중간에 중도금 날짜가 돼서 중도금까지도 다 치렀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문제는 이 분양업자가 미국으로 도주를 한 거예요. 알고 봤더니 땅 주인과 건축한 사람과 분양하는 사람, 이 세 사람이 각각 다 달랐습니다. 그리고 분양한 사람이 돈을 받고 다 미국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이제 건축하는 사람은요, 나는 그런 계약한 적이 없다. 나는 그런 돈을 받은 적도 없다 하고 딱 잡아떼고, 계약도 하고 또 이 돈을 받은 사람은 미국으로 벌써 도망가 버렸고, 결국 이 교회가 지금 사면 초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길을 없는 거예요, 별로. 어쨌든 간에 이 교회가 또 건축주가 서로 고소를 한 상태이고 재판 계류 중에 있었던 상태입니다. 교회 측에서는요, 법정에 아는 사람이 없어요. 법원에 가면은 전혀 아는 사람이 없는데 저 건물주, 저 건축주는 모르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판사면 판사, 변호사면 변호사. 이 사건이 어디로 넘어갔다라면 그 판사, 변호사, 검사까지도 다 꿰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이 교회에서는요, 기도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결국은 하나님께 구하는 방법밖에는 없었습니다. 근데 기도할 때마다 이런 찬양이 나오는 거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이런 찬양이 이 목회자서부터 나오고 성도들도 그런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성도들이 이제 어떻게 했느냐, 퇴근을 집으로 하지 아니하고 교회로 했어요. 7시까지 교회 다 모여가지고 이제 기도합니다. 그리고 종로5가에서 중계동으로 가는 거예요. 중계동에 가서 거기서 한 바퀴 삥 돕니다. 여리고성 돌듯이 이 찬양 부르면서 또 기도하면서 짓고 있는 그 현장 필드를 계속 돌았어요. 석 달이 지났습니다. 교회가 어느 정도 다 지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거의 완공이 된 것 같은 거예요. 그날도 역시 여리고성 돌듯이 중계동에 가서 돌고 있다가 교인들이 깜짝 놀랄 만한 거를 발견을 했어요. 지하실을 딱 보니까 지하실이 반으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될 리가 없는데 뭔가 지금 건물주가 꿍꿍이 속이 있구나. 뭔가 지금 사기를 치려고 하는구나. 뭔가 행하고 있구나. 그래서 이제 그날로 다시 종로로 와가지고 회의가 소집이 되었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할 것이냐.
어느 성도들은 무조건 오늘 그 건물로 이주하자. 그리고 어떤 성도들은 그렇게 함부로 들어갔다가는, 불법으로 들어갔다가는 우리 담임 목사님이 잡혀 들어가게 된다. 안 된다. 이 두 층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결국 절충안이 나왔는데 의자 가져가서 의자 10개만 놓자. 어쨌든 10개만 놓으면 이건 우리 물건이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 물건이 그 안에 들어간 거 아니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실패하면 10개 그냥 주고 오자. 근데 사모님이요, 뭔가 감동을 받으신 거예요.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아닙니다. 우리 배수진을 칩시다. 배수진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강물을 쫙 쳐놓고 뒤로 못 도망가게 앞으로만 전진하지 않으면 죽음. 죽던지 전진하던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는 게 배수진이잖아요. 우리 배수진을 칩시다. 우리 이사 갑시다. 다 챙겨서 오늘 갑시다. 안 되면 돌아오지 맙시다. 안 되면 돌아오지 뭐 이런 생각은 우리 아예 하지 맙시다. 우리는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생각은 다 짐 쌉시다. 근데 사람들이 거기에 다 감동이 되는 거예요. 좋습니다. 오늘 이사 갑시다. 개판사판! <laughs> 이러면서 이사 갑시다. 그런데요, 문제는 문을 거기 열 수 있는가 없는가 였었어요. 그냥 열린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하고 자물쇠를 부수고 들어가는 거하고 벽을 부수고 들어가는 거하고는 형사처벌이 달라요. 처벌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는 문을 어떻게 뚫고 들어가느냐, 이제 그게 문제였었고, 하필이면 또 거기가 장마철이었었어요. 이게 가뜩이나 비가 계속 오고 있었는데 저녁이 되자 팍 쏟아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가 1991년도인데 당시에 사대문 안에는 12시까지는 5톤 트럭이 못 들어갔었대요. 그래서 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결국은 12시에 이사를 하기로 결정을 하고 5톤짜리 트럭을 10대를 불렀습니다. 근데요, 희한하게 실이 12시가 되자 비가 잠시 그치는 거예요. 그 장대비 같은 비가. 그래서 5톤 트럭 10대 분을 싣고 위층서부터 쫙 내려온 다음에 중계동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중계동에 도착하자 새벽 1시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마치 이사 오는 것을 대대적으로 환영이라도 한 듯이 건물 전체에 불을 다 켜놓고 문을 다 열어놓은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어쩐 일이야? 그리고 그들은 주 권세, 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찬양하면서 열심히 50톤짜리 짐을 지하실 200평에다가 다 날라놨어요. 다음날 아침입니다. 아침 6시가 되자 건물주가 나타나더니 막 노발대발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여기다 갖다 놨어?
나중에 알고 봤더니요, 이사한 그날은 준공검사가 끝난 날이래요. 그러니까 준공검사 때까지는 뭐 이렇게 안 되나 봐요. 뭐가 등기 이전 같은 게 안 되나 봐요. 준공검사가 끝난 그날 이사를 한 거고, 그 다음날 9시만 되면은 다른 사람 이름으로 이 등기를 이전하려고 이 건물주가 참 악하죠? 건물주가 서류를 다 완비해놓고 9시만 되기를 기다렸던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밤만 넘어가면 된다. 이 밤만 넘어가면 된다 그래가지고 사설 경비원들을 한 10명을 고용해가지고 각 층마다 다 세워놓고 쥐새끼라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으십시오. 그러는데 그날 장마 때이기 때문에 12시까지 비가 계속 몰아치는 거예요. 세상 이사는커녕 개미 한 마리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이분들이 2층에 올라가지고 술을 잔뜩 퍼드시고 잠을 자버린 거예요. 문을 잠그면 또 직무유기잖아요. 문은 열어놓고 불은 다 켜놓고. 그때 교회가 거기 탁 들어간 거예요. 참. 악인은 이 교회의 재산까지도 완전히 그냥 등쳐 먹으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이 교회를 보호해주셨던 것이죠. 성도들의 헌금을 보호해주셨던 것이죠. 이 건물주가 오더니 얘기합니다. 이 준공검사 끝난 날이 어제라는 걸 어떻게 알았어? 나는 판사도 다 알고 있고 변호사도 다 알고 있고 검사도 다 알고 있는데 도대체 당신은 누구를 알고 있는 거예요? 당신 뒤에는 누가 있어? 그러니까 이 사모님이 얘기를 했어요. 저는요, 판사 중에 판사요, 변호사 중에 변호사요, 검사 중에 검사. 나는 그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큰 권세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래요? 그러면 혹시 청와대? 그러더니 찍소리 다 나오고 가가지고 자기 고소를 다 취하하고 다 들어가시라고 막 그 다음서부터 다. 그래서 이 교회가 그 안에 탁 들어가서 10여 년간 있었다고 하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시편 37편 밝은 읽은 9절에 보면은요, 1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아라. 이 시편 37편 전반부는요, 우리의 행동 지침을 얘기해주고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또 행동 지침을 얘기해주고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해라. 왜냐하면 뭐뭐하기 때문이다. 이런 형태로 쓰여져 있어요. 1절에 보면은 악인에 대하여 불평하지 말아라. 아니 어떻게 악인에 대해 불평을 할 수 없... 저 XX 같은 저런 인간들을 어떻게... 와... 또 장사하시는 분들 알죠? 또 뭐 이렇게 뭐 교육계에 있는 분들 어떻게 저런 인간을 어떻게...
저 인간 같지도 않은 인간 어떻게 저 사람을 불평하지 않을 수 없습니까? 근데 성경에서는 불평하지 말아라. 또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아라. 시기하지 말라는 얘기는요, 그거를 본받아서 자기도 그럼 저렇게 다른 사람하고 등쳐 먹어볼까? 어떻게 악인이 저렇게 잘 되지? 나 요번 한 번만 딱 이중장부 써봐? 이런 거예요. 그 사람을 따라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요번 한 번만 딱 눈 감아봐. 나도 저렇게 해봐 한번? 이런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불평하지 말아라. 그리고 악인 악한 것을 따라하지 말아라. 시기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2절을 보세요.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다. 그들이 지금 잘 되는 것 같지? 그들이 너를 등쳐먹고 잘 되는 것 같지? 그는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다. 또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다. 이렇게 쓰여져 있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이걸 생각한다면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되죠. 나야 뭐 몇백만 원 잃으면 고만이지만 저 사람은 생명이 달려있는 문제인 거예요. 저 사람은. 저 사람에게는 어떤 병이 올지도 모르고 저 사람의 재산이 어떻게 탕진될지도 모르고 저 사람 가정이 어떻게 깨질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악을 결정하는 이상 사단의 손에 좌지우지되기 때문에 그 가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오히려 이거를 생각한다면 그 악한 자를 긍휼히 여기게 됩니다. 3절을 보세요. 또 다른 지침이 쓰여져 있어요. 여호와를 의뢰하라, 즉 의지하라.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리고 선을 행하라. 와, 선을 행하라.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얘기는요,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께만 모든 것을 맡기는 거예요. 주님이 나서도록, 주님이 행하시도록 주 여호와를 의지하는 거예요. 주님, 주님이 행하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쉬운 말로 표현하면 기도하라, 기도하라. 그리고 어떻게 하라? 선을 행하라. 그에게 잘 대해줘라. 잘 대해줘라. 원수가 목마르거든 먹여라. 자, 왜냐하면 그 다음에 보세요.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실하시기 때문이다. 성실하시기, 즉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갚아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너의 원한을 갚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억울한 것을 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이다. 너의 손으로 피 묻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행하시도록 놔두어라. 그런 말씀입니다. 기도하라. 그리고 그를 잘 대해줘라. 하나님이 직접 그를 심판하실 것이다. 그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절에 또 다른 지침이 쓰여져 있어요. 이제 여호와를 기뻐하래요. 즉 찬양하래요. 감사하래요.
왜냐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무슨 말입니까? 그가 너의 앞길을 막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다. 그는 벌써 심판이 주어질 것이다. 그가 너를 진급 못하게 하고 너를 자꾸 절망된 길로 빠지게 하고, 저 사람만 없으면 내가 돈을 벌 것 같은데, 저 사람만 없으면 내가 성공할 것 같은데, 하지만 결국 그가 너의 길을 막지는 못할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가 결코 너의 앞길을 막지는 못한다. 너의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거예요. 환경과 상관없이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괴롭히는 혹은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주는 누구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에 여호와를 기뻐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결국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5절에 또 보세요. 왜냐하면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실 것이다. 그는, 악인은 너의 앞길을 막지 못할 것이다. 너를 좌지우지하지도 못할 것이다. 너의 길을 단지 여호와께만 맡겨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실 것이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내 길을 이루시고 내 길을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6절에 보세요. 너가 옳다고 하는 것을 너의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너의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네가 옳다고 하는 것을 내가 드러내겠다. 네가 억울하다고 하는 것을 내가 드러내겠다. 너의 의, 너의 공의, 이것을 내가 정오의 빛같이 드러낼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주님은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가 선하다는 것, 너가 옳다는 것, 네가 맞다고 하는 것을 드러내게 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를 기뻐할 수 있고 여호와께 감사할 수 있고 여호와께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아무리 값지게 살고 아무리 부자로 살아도 결국은 죽으면 지옥 가면 다 소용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천국만 가도요, 이 세상에서 성공한 거예요. 저 악인들이 아무리 등쳐먹는다 하더라도 지옥 가면 끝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7절에 보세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 그리고 참고 기다려라. 원통이 하지 말아라. 참고 기다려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아라. 8절에 분을 그쳐라. 노를 버려라. 불평하지 말아라. 오히려 이런 거는 악만 만들 뿐이라. 사단이 좋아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사단이 좋아하는 일.
9절에 왜냐하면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다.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그러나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지금 당장은 저 악인이 나를 이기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10절에 잠시 후에는 악인이 끊어지리니 없어지리니 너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악인을 찾아볼 수 없을 것이다. 11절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라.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며. 온유하다는 것은요, 어디 인디안 언어가 보면 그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이쪽 사람이 이 사람에게 분노의 악한 말을 할지라도 이 사람은 그거를 유한 말로 대처하는 것, 그걸 온유라 그러더라고요. 물론 온유의 뜻이 뭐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 그게 아주 대표적인 뜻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나를 분노케 할지라도 나는 온유하게 대답해 주는 것. 악이 왔을 때 선하게 대답해 주는 것. 온유한 것입니다. 온유한 자들은요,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14절을 보세요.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21절 보세요. 21절. 제가 좀 뛰어넘을게요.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우리 23절서부터 25절까지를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세요. 모든 인생을 주님께서 다 주관하십니다. 악인도 주관하시고 내 인생도 주관하세요. 그는 넘어지나 의인은 넘어질지라도 아주 엎드려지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걸려서 넘어질 수 있어요. 악인에 의해서. 그러나 그는 완전히 엎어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24절에 그의 손으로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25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내가 쭉 봐왔는데 결론은 이렇다. 의인은 결코 버림을 당하지 않는다. 또한 악인이 아무리 그를 등쳐먹으려 하더라도 그의 재산을 잃어버리는 적이 없다. 이 잠깐 잃어버렸다 하더라도 몇 배 다시 주님께서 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악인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것도 맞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우리는 긍휼히 여길 수 있습니다.
왜? 악인은 벌써 심판이 결정됐기 때문에. 나를 속여서 돈을 빼앗으려고 하고, 혹은 나에게 상처를 주려고 하고, 혹은 나를 자꾸 걸고 넘어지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에게 선하게 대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그는 그렇게 악을 저지르게 되면 사단에 속하게 되고 그의 형벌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오히려 악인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가 변화될 수 있도록 그를 축복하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상대함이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을 읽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 말씀. 마태복음 5장 38절서부터 우리 48절까지 시작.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뺨도 둘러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우리가 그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요, 그는 멸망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를 위해서 축복해주지 않으면요, 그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주님, 자기를 찌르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왜 돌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죄값을 받게 되면 저들은 다 지옥행이 돼요. 저들은 다 죄값을 받게 돼요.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본을 우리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한순간에 변화될 수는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이거였으면 좋겠어요. 주님, 내가 사랑하게 해주세요. 내가 사랑하게 해주세요. 내 힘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주의 힘, 주의 사랑으로 내가 사랑하게 해주세요. 너희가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주님, 내가 사랑하는 자가 되어서 주님의 사랑을 내가 전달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